시노농을 트게더 읽기. 맞아, 이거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아, 이거 진짜 갬동이야. 맨시님 갬동이야 진짜로. 이게 뭐야. 아이, 징멜로 갬동이야. 아, 졸라 잘 그려. 뭐야. 네, 아주 지렸죠. 시노농 팬아트라니 몇 년 만이지. 근데 내 캐릭터가 그리기 같긴 해. <laughs> 어, 인정합니다. 네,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대호가 극편한 삼각김밥. 뭐야. 편의점에서 아주 패기 넘치는 녀석을 만났다. 오니기리인데 세상에 그냥 맨밥이야. 요즘 세상엔 그 흔한 참치도 마요네즈도 스팸 한 조각도 없는 그냥 소금간 만든 맨밥. 그런데 뭔가 남자답다. 마음에 들었다. 뭐랄까 솔직하다고 할까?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맛없는 새끼 기만장 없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자, 다음. 취식이 밥도 빵도 아닌 동네 면 올려. 아, 진짜 똑같다 진짜로. 아, 사람이야? 아, 비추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다. 아퍼. 야, 사진이 임마! 아픈데 왜? 오늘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장염이라고 하더라고요. 짤은 그냥 올리고 싶었음. 아이고 지랄 났다 아주 그냥. 어머니는 저를 학교에 보내려고 했지만 저의 시노농 이마보다 더 빛이 나는 빗버지께서 학교를 쉬라고 <laughs> 말씀하여 쉬었습니다. 캬, 병결 개꿀. 물론 뒤지기 직전이라는 것만 빼면 말이지. 약 싫어. 푸잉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네, 병결로 학교 안 가는 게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약간 학교 다닐 때 병결로 빠질 일 있으면 일단 아프긴 아프거든? 근데 아침 지나고 한 점심쯤 되면 나와서 아, 음, 뭐 컴퓨터 좀 해볼까? 이러면서 컴퓨터 앞에 앉아있으면 너 이 새끼 아픈, 아프다는데 너 거짓말이었지? 이러면 이제 아, 근데 진짜 아침에 나 아팠는데요. 진짜 아팠는데요. 진짜 아팠는데요. 약간 이래가지고 학교에서 너무 아파가지고 조퇴를 했는데 집에 가다 보니까 음, 룰루랄라 이렇게 되는 약간 약간 그거 버프라니까. 학교에 있으면 약간 디버프에 걸리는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음. 음. 회식. 어... 어제 저녁 화로 상회에 가서 삼겹살 막창 먹음. 오, 뭐야, 간지. 이건 집 냉장고에 편의점 음료를 설치한 거. 자, 뭐? 집 냉장고에 이런 걸 설치했다고? <laughs> 오, 씨발, 개간지. 오, 오, 좀 간지나. 오, 씨발. 오. 야, 이건 좀 씨발, 존나 간지인데?
밥도 빵도 버버. 씨발 이트가 말이야? 아 진짜 너무 짜증나. 투배럭이 말이야? 두 번째로 보는 거야 이거. 아까 전에도 씨발 어딨어. 밥도 빵도 거부하는 곳. 주식이 밥도 빵도 아닌 동네. 씨발 이것도 면 올리잖아! 어. 공부하는 이유? 왜 공부하나요? 학위, 학구열, 돈. 더 나은 내가 되려고.
오케이.
Yes. Yes. 자, 한류 유행이 주춤해진 이유. 현빈 공유는 어디에? 외국 여성들 한국 남성을 <laughs> 실망. 아니, 야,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한국에는 케이팝 아이돌 같이 생긴 여자 아이돌만 있겠지 하고 이제 딱 들어오는 순간 나를 보면 오,
짜잔, 내가 돌아왔다.
한국 이런 곳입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너 납치된 거야.
그래서 정형돈 보고 중국인이라 하더라. 쉽지 않네. 자, 현재 고등학생 이 학년입니다. 어? <laughs> 와, 이천육 년생! 야, 이천육 년에도 사람이 태어났구나. 와, 이천육 년생. 와, 진짜 응애다. 야, 응애 해봐, 응애! 애기야, 응애 해봐, 응애! 애기야, 응애 해봐! 초등생 때 방과후로 컴퓨터부 했었고 쉬는 시간에 배경화면 부수기, 레고레이스, 불법 씨디로 더 어허 마크등을 하고 썩동콩과 돌카스님의 노래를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돼지방광에 공기 채워서 차고 논 적도 있습니다. 학교에 굴렁쇠도 있어. 이천육 년에요? 이천육 년에 돼지방광에 공기 채워서 차고 논 적이 있다고? 당신은 혹시 어디에 사시는지. 인천? 인천인데 인천이면 왜? <laughs> 인천은 마계라서 그렇다고요? 공육학번인데 잘못 기입했대. 뭔가 레고레이스랑 불법 씨디로 다운받은 마크는 딱 이 나이 때 할 약간 그런 거긴 하거든요? 근데 썩던콩과 이것까진 그렇다 쳐. 근데 돼지 방광에 공기 채워서 논 적이 난 저거에서 충격 있네. <laughs> 저, 어, 쉽지 않네. 야, 진짜 쉽지 않다. 자, 각 국가별 많은 업종. 뭐야 이게? 폴란드, 성당. 와, 진짜 많아. 한국, 교회. 와!
미국 맥도날드. 와, 구글맵 맛없는 식당.
Right, I'll tell you what, you fat little cunt. You're boring. You don't sound Nigerian.
아, 좀 친해. 어, 어 쉽지 않네. 어, 뭐야, 속보. 사회복무요원 근무지 관용차 탈취 후 도주. 아유, 국화반에 주차되어 있길래 바로 시동 걸고 질주 중이다. 잘 있어라 병신들아. 저거 중량 초과로 <laughs> 걸린 거지. 아이고. 엠지세대 유행 음식 마라탕. 음, 마라탕 맛있지. 용봉탕? 홍어사막? 탕후루, 개성주악, 약과, 능이백숙? 어, 로제 떡볶이, 마라떡볶이, 내장탕? 생강차? 수정과? 소금빵은 베이글. 엠지세대란 천구백팔십 년생부터 이천십 년생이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니 근데 어? 엠지하네요. 아주 엠지하고요. 스파이더맨이 납치당하는 이유. 나도 일종의 과학자거든. 아저씨 논문은 대단하던데요. 그걸 이해했니? 리포트도 썼어요. 어.
목표를 포착했다.
원자 주파수에 고주파를 사용하신 거죠? 공명 주파수야. 고주파 강화를 위해서요? 계속 말해볼게. 그럼 생산된 에너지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겠네요. 엄청난 양의 에너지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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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는 사람 없나? 이중교배 유전학이죠. 그런데 제브라피시의 경우 필요에 따라 세포를 만들 수 있어요. 이 능력을 환자한테 주면 그때는 어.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
여보세요, 옥타비우스 박사님. 몇 해 전 과학 캠프에서 선생님 제자 중 한 명이었죠. 교수님이 쓰신 모든 논문을 읽었어요. 융합 유지, 핵분열 반응, 중성화학 융합, 대충돌의 융합 에너지는 그건 쓰신 적 없잖아요. 지금 잘 시험하시는 거죠? 그래, 자넨 통과야. 나의 융합 배터리에 대해 알고 있나? 물론이죠. 그 배터리 보고 싶네요. 풀어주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은 깨졌어. 자꾸 교수를 유혹해서. 아니, 저 정도면 진짜 flirting이긴 함. 저 정도면 진짜 flirting이긴 함. 아, 저 정도면 어, 인정하는 부분.